할렐루야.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예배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찬양하는 모습, 특별히 또 목사님이 이렇게 원장님을 통해서 소식을 들으면서 또 오늘 주보가 발행됐고 또 여러분이 예배를 인도하고 함께 준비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목사님이 볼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지금까지 예배 드린 예배보다도 오늘 또 지난주에 여러분이 직접 사회를 보고 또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모습이 아닐까, 그리고 또 영적으로 성숙한 성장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준비하는 또 뒤에서 기도로 애쓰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원장님과 또 이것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박수 드릴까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찬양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 가사 그대로 한 절 한 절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단 두 절 말씀인데 조금 길지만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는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말씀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뭐라고요? 말씀과 동행하는 삶. 여러분 말씀이 뭐예요? 성경 말씀 맞죠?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말하죠? 맞아요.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 우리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말씀 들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여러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오늘 이걸 다르게 말하면 성경의 능력을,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이렇게도 설교 제목을 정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사실 고민을 했어요. 그러나 말씀을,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체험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 다 말을, 말씀이 하나하나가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성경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예배를 기뻐한다고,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저는 오늘 그 말씀보다 더 중요한 말씀은 우리 십이 절에 읽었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한다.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혼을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관절과 골수의 그 우리 몸의 가장 깊은 곳까지 인들어, 이르러서 역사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여러분과 우리 모두를, 저를 쪼개고 깨어지게 하고 부서지게 해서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그 능력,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예수 안에서 치유해 주시고 예수 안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기쁨과 축복을 맛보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사실 우리 마음도 제대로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슬플 때, 기쁠 때, 화날 때, 분노할 때 어떻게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우리의 아픔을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있어요. 울어도 울어도 못하네. 우리가 아무리 울어도 울어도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죄진 거, 죄책감, 상한 마음, 아픔, 상처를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것을 가능케 하시고 그것을 불가능을 없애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곳에 있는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나 능으로 할 수 없고 울어도 할 수 없고 정말 아버지 부르짖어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마지막 십삼 절에 뭐라고 말해요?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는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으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요, 죄 지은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요, 가장 무서운 말이에요. 죄 짓고 남을 속이고 고통 주고 아픔을 준 사람에게는 가장 무서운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저주의 말씀이니까요. 하나님을 속일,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벌거벗은 것까지 다 보고 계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뭐라요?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우리 인간의 삶을 결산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삶을 그냥 내비두는 것이 아니라, 죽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 있고 상급이 있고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예배드려요? 여러분 예배드리지 않고 쉴 수도 있고요. 예수 안 믿을 수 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을 방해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속에서 돌아보면 결국 우리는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구원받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우리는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우리는 불과 심판을 당하는 어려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큰 축복이에요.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지만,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을 알 수 없지만 우리의 진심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실한 그 믿음, 헌신, 축, 그 눈물의 기도를, 수고를 애씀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오늘 여기 보니까 드러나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이 그 다음에 빛나게 정말 이 세상 경험하지 못했던 그 놀라운 축복과 평화, 평안과 은혜를 맛보게 하신다는 위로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지치고 힘들지만 사람들 눈에 볼 때는 혹 별 볼일 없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여러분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 말하는 고백의 그 기도가 여러분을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만큼 사랑하십니다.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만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서정원에 있는 모든 식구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봅니다. 오늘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고 또한 우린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주제를 가지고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설교 말씀을 잠깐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역사를 나타내는 그 말씀과 동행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오늘 첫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운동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관절과 골수까지 쪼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들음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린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듣기도 해야 되고 말씀을 보기도 해야 되고 말씀을 읽기도 해야 됩니다. 외우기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한 절 한 절 외우고 읽고 쓰고 보고 듣고 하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고 합니까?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다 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요? 진리래요. 진리는 뭐를 말합니까? 우리를 깨끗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해 하시는 그 말씀, 깨끗게 하시는 그 말씀, 우리의 더럽고 취약한 죄도 주님 앞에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면, 다윗이 늘 기도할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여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간구하나이다. 주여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아뢰나이다고 고백하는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거룩함의 능력을 체험케 하시고 골수를 쪼개기까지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혼과 영을 새로워지는 삶입니다. 혼과 영이 새로워지는 삶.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영혼, 우리의 혼이 얼마나 더러워집니까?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하나님 더러워진 그 유혹과 세상 것에 쓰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 때도 있고 하나님을 거부할 때도 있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거듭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또 말씀이라고 발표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가운데 거할 때, 그 말씀을 믿을 때 거듭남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끗게 하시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깨끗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느낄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느낄 수 있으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욕심의 눈이 어두워지고 교만한 마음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귀를 닫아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외롭하고 외롭고 고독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고, 제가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 꼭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는 거 들으셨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게 해달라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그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하나님 말씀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어려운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역사할 수 있고 말씀의 능력이 있고 말씀의 활력이 있어 여러분의 심령에 전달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주신 동행하는 말씀은 뭘까요? 말씀과 동행하는 삶은 우리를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성경에 수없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고 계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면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버리지 않으시는 삶을 말합니다. 생명길을 보여주시는 사랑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 말씀 삼 절을 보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는 만물이 벌거같은 것이 드러나느니라. 이 말씀은 결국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죄진 자에게는 두려움을 주시지만 열심히 믿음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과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은 지난 한 주도 목사님의 삶을 돌아봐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살 수 없는 미약한 존재였음을 고백합니다. 수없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집니까? 순간순간마다 얼마나 교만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까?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의 뜻대로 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는 감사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서울정신요양원 식구들 여러분, 우리 아름다운 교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축복을 맛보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원장님과 이사장님, 또한 혹시 이곳에 함께 하시는 예배드리는 귀한 직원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지 않다면 이 모습이, 이 예배가 과연 가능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는다면 과연 오늘의 이 순간까지 이 서울정신요양원의 예배가 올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 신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이고 지금도 역사하기 때문이고 앞으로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두려운 마음과 떨리는 마음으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충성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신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수고와 애씀과 눈물을 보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의 눈물을 닦아주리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늘 품에 끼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지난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늘 이렇게 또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하나님 말씀을 새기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늘 동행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귀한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서울정신요양원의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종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픈 곳이 너무 많습니다. 허리가 아픈 사람들, 팔다리가 아픈 사람들, 머리가 아픈 사람들, 한 분 한 분마다 이 시간 성령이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통을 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헌신의 아버지의 예물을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봉사의 제물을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예배를 준비한 귀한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바쁘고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수종드는 귀한 우리 사장님과 원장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유능한 자들을 붙여주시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울정신요양의 모든 우리 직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아버지 잘 극복해 나가는 식구들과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귀한 우리 식구들 머리 위에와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짧은 것 같지만 저는 저의 여러 가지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의 연관된 말씀과는 우리 원장님이나 다른 분들 말씀 읽을 때 시편 백십구 편을 한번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쫙 나옵니다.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특별히 예배위원들님들 예배 준비하고 수고했어요. 애썼어요. 하나님, 목사님은 그것을 친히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다음 주에도 예배 잘 준비하셔서 예배 드리시고요. 또 이번 한 주간도 먼저 예배위원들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